안녕하세요. 에코프로 주주 여러분. 최근에 에코프로 주가와 관련해서 언론에서 굉장히 많은 기사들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우선 칠월 달에 고점 백오십삼만 원을 찍었지만 어제는 주가가 칠십만 원까지 이탈했었죠. 그러다 보니까 에코프로 최근에 반토막 났다, 이런 기사를 화제성으로 굉장히 많이 썼고요. 실제로 어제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만 반대 매매가 오천억 이상이 나왔습니다. 반대 매매가. 저도 주식 투자를 나름 오래 했는데 하루에 이렇게 많이 반대 매매가 나온 건 정말 처음인 것 같아요. 보통은 백억대인데 오천억이 반대 매매가 나왔다. 그건 그만큼 비투, 빚으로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말이 반대 매매지 반대 매매가 나갈 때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하한가로 매도 주문이 나가죠. 그렇기 때문에 실제 피해액은 훨씬 더 큽니다. 여러분들의 계좌 손실에서. 그래서 가급적이면 비투는 하시지 마시라 오늘 영상 초반에 말씀을 드리고요. 이차전지에 대해서 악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악재들, 이것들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받아들이셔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손실 없이 에코프로에서 수익으로 나올 수 있는지 여기에 대해서 자세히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에코프로는 칠월 달에 백오십만 원 갔을 때 이차전지 악재 세 가지가 나왔으니까 매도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심지어 엠에스시아이 편입 백 퍼센트 확정이 예상됐을 때 저는 주가는 급락하니까 오히려 매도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결과적으로 제 말대로 에코프로는 큰 하락이 나왔죠. 정말 세 달 만에 주가가 반토막이 난 겁니다. 게다가 구월달, 시월달 시장도 굉장히 안 좋았죠. 이러다 보니까 우리 주주분들, 내가 과연 주식 투자로 돈을 벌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분명히 가능합니다. 여러분들도 주식 투자로 돈을 버실 수가 있으세요. 제가 실제 사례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한 구독자님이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무료 추천주 보내드리잖아요. 이분은 트럭 운전을 하고 계셔서 틈틈이 하고 계시답니다. 그래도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어요. 수익 나는 날은 온 가족이 외식하는 날입니다. 수익 인증 보실까요? 엄청나게 크지는 않아도 매월 꾸준히 수익이 나고 있네요. 이렇게 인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사고 안 나게 안전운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도 우리 구독자분들께 더 큰 수익을 드리도록 노력할게요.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는 거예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입니다. 이 영상 지금 잠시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계속해서 에코프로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최근에 에코프로를 비롯해서 이차전지 쪽으로 안 좋은 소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먼저 에코프로는 해킹 사건까지 나왔죠. 그리고 이차전지 실적이 굉장히 안 좋다. 바로 오늘 아침 일곱 시에 나온 뉴스예요. 암울하다. 리튬, 니켈, 코발트 등 가격이 하락하니까 실적이 안 좋고 중국 업체들이 엘에프피 배터리를 채택했다. 그래서 경쟁이 심해지고 있다. 그리고 유럽에서 전기차 판매가 부진하다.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분간 주가 상승 여력은 제한적일 것이다 라고 애널리스트들도 말하고 있죠. 하지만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방금 나왔던 내용들이 이미 칠월 달부터 얘기가 있었습니다. 아까 보셨던 제 유튜브 영상에서 제가 칠월 말부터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한마디로 그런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하락해 있는 것이고요. 이제 와서 저런 기사가 나온들 전혀 새롭지가 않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묵은 기사예요. 여러분들은 저 기사 보시고 겁먹으실 필요가 없는 겁니다. 실제로 저게 안 좋다면 어저께도 빠졌어야죠. 이렇게 양봉이 나올 이유가 없는 거죠. 거기에 여러분들 수급 현황을 보시면 현재 이 구간에서 외국인과 기관들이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팔고 있는 건 개인이에요. 개인. 개인들의 반대 매매로 추정이 됩니다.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이 구간에서 외국인과 기관이 사고 있다. 그리고 개인이 팔고 있다. 앞으로 주가는 어떻게 될까요? 너무나도 뻔하죠. 이 구간에서는 여러분들 방금 나온 기사들 신경 쓰지 마시고요. 매수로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 매수. 사실 에코프로 실적 좋은 거 너무나도 잘 아실 거예요. 실적이 좋기 때문에 결국에는 우상향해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현재 구간에서는 에코프로가 없으시다면 신규 매수도 좋고요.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은 추가 매수를 통해서 평균 단가를 낮추신 이후에 주가가 반등했을 때 수익을 극대화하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실제로 저는 어떤 종목인지 밝힐 수는 없지만 저도 현재 이런 구간에서 모아가고 있어요. 열심히 사들이고 있습니다. 나중에 기회가 되면 공개해 드릴게요. 하지만 아직 주식 경력이 얼마 안 되신 분들은 매수를 해도 어디에서 매수를 해야 될지, 그리고 반등이 나오면 어디에서 팔아야 할지 잘 모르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에코프로 주주분들을 위해서 제가 도움 한번 드리겠습니다. 제가 장중에 보고 있다가 매매 타점을 잡아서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파시라고 정확한 매매 신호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무료로. 그래서 타점 잡기가 어려우신 우리 초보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신호 문자 신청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에코프로라고 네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름, 주소 이런 개인정보는 빼시고 에코프로 네 글자만 보내주시고요. 혹시 고점에 물려서 나는 추매를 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은 에코프로 추매라고 보내주시면 평단과 비중에 맞게 제가 일 대일 맞춤형으로 자세한 추매 방법 안내해 드릴게요. 신호 문자 선착순으로 발송이 됩니다. 문자 발송 수량에 제한이 있어요. 여러분들 저한테 문자 보내시는 거 돈 하나 안 들어가죠. 하지만 저한테 보내시는 이 문자 한 통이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를 완전히 바꿉니다. 오팔사공 사일육구 지금 바로 문자 보내셔서 저와 함께 에코프로에서 손실 없이 수익으로 빠져나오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그동안 주식하시면서 손실 크시죠? 돈 많이 벌고 싶으시죠? 지금부터는 앞에서 소개해드린 무료 추천주 받는 방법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나도 매일매일 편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이 영상 특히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열다섯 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삼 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삼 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일월 이일 기준으로 총 마흔세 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마흔한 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구십오 퍼센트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팔 퍼센트, 코스닥보다 구 퍼센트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이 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육십이 퍼센트, 오픈엣지 오십팔 퍼센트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 알체라 백팔십일 퍼센트, 삼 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이백구십구 퍼센트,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삼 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열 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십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열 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선착순 오백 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